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벌룬세포 에이지, 그리고 네, 오늘 만들어 볼 풍선은 할로윈 데코 이어서 눈알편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사이에 포인트 풍선으로 들어가면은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만들어 보시죠. 네, 여기 보시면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눈알이 있습니다. 오늘 만들어 볼 풍선인데요. 제일 겉에 풍선이 하얀색, 그리고 안에 빨간색, 제일 안에 풍선은 검정색 순서인데요. 제일 겉에 풍선만 12인치를 사용했고 안에 두 개는 5인치 풍선을 사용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화이트 색상 자체가 안에 있는 풍선이 조금 비쳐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5인치보다 조금 더 두꺼운 12인치 화이트를 사용을 했고요. 그럼 바로 한번 겹풍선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일 안쪽에 해당되는 색깔인 검정색 5인치 준비해 주시고요. 이런 얇은 막대기로 깊숙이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색상 빨간색 5인치 풍선을 겹풍선으로 꽂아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조금 더 두꺼운 12인치 화이트를 사용해서 12인치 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집어넣는 게 아니고 여기 끝에 주입구 끝자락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그대로 잡아서 바람을 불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불린 이 사이즈가 눈알 사이즈가 될 겁니다. 마음에 드는 사이즈 만드셨다면 제일 안쪽에 있는 검정색 5인치 풍선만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타이트하게 묶어주시고요. 매듭 부분 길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아직 여기 매듭 부분이 있습니다. 이 매듭 부분을 옆이나 뒤쪽으로 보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기 매끈한 부분으로 눈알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5인치 풍선 빨간색 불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5인치 풍선 빨간색에 바람을 불어줬고요. 공간이 남게 되니까 안쪽에 있는 검정색 라운드가 빙글빙글 돌아서 바람을 빼보시면은 여기 매듭이 이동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매듭이 이동하지 않았다. 다시 한번 바람을 불었다가 빼면서 매듭이 옆이나 뒤쪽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거. 네, 지금 보시면 화이트 색상이 이상하죠? 여기 빨간색이 많이 비쳐 보입니다. 그 이유가 여기 끝부분에 다 뭉쳐져 있기 때문인데요. 이 빨간색 주입구 부분이 돌아가지 않게 꽉 잡은 후에 화이트 풍선에 바람을 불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12인치 화이트에 바람을 불어줬고요. 이 5인치 주입구는 돌아가지 않게 꽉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바람을 빼주겠습니다. 눌러준 상태에서 바람을 천천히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빨간색 주입구는 항상 똑같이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색상이 아까는 조금 붉은색이 비쳐 보였다면 조금 더 하얀 빛으로 돌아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빨간색 주입구를 돌돌돌 감아서 안쪽으로 말아주시고요. 이제 여기 엄지손가락 위쪽에는 하얀색만 남아 있습니다. 하얀색 12인치만 싹둑, 그리고 살짝 벌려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빨간색 주입구 잘라줬고요. 구멍 살짝 손으로 넓혀주면은 넓어집니다. 그리고 눈알을 표현한 거기 때문에 하얀색 풍선은 살짝 타원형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살짝씩 조정을 해주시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셔도 되지만 옆에 실핏줄까지 그려주면은 더욱더 리얼한 눈알을 만들 수가 있겠죠. 실핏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아까 만들었던 가마솥에 적절한 위치 찾아서 유글루를 사용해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눈알 풍선 만드는 방법 배워보셨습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영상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다음에 또 만나요. 모두 안녕!